와, 수청리 벚꽃입니다. 차들이 다들 천천히 가고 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좋네 여기.
아, 예쁘다.
어제는 많이 안 폈더니 오늘은 많이 폈네요.
결국 수고야 말았습니다.
수고해 말았어. 우리는 천천히 가겠어. 와, 얘들아, 앞에 벚꽃 좀 봐봐봐.
아,
너무 이쁘지 않아요?
우와, 예뻐요.
네.
아, 아, 여기
네.
수가
설악산에 버금가네요. 저 산봐.
와, 근데 뭘 뿌려놓은 것처럼 이렇게
아,
햇빛만 좀 났으면 더 이뻤을 텐데 아쉽네.
진짜. 아니, 그래도 좋은데?
너무 이쁘다. 아, 물가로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요. 나무 크다 여기도.
음, 음, 그러네. 와,
가시오, 먼저 가시오. 뭔가? 다들 먼저 가는 거 아닌가?
<laughs>
<laughs> 아는 거야. 눈이 부신 나는
물가로 쫙 있으니까 또 예쁘네.
좀 빨리 가볼까 이제? 벚꽃이 없으면.
봤어.
고마워. 으, 벚꽃 터널이다.
잠깐 멈췄어요? 아,
우와, 진짜 예쁘네요. 음, 완전 다 피진 않았다, 그치?
음. 아니, 무슨 동네가 벚꽃이 이렇게 많아?
음, 강가라 그런 것 같아.
아.
아, 색색이 쫙 예쁘네. 벌써 다 피고 진 애들도 있다. 초록색으로. 이거 봐. 아니면 끝.